이랜시스의 주가 상승이 오늘 무려 12%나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이 상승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결론만 좀 말씀 먼저 드려볼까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서 엄청난 수익을 거두게 될 겁니다. 자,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가 이 주가 상승이 시작되는 구간이 있고 끝나는 구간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랜시스는 지금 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저점은 잘 잡았다. 그러니까 고점까지 쭉 끌고 가기만 하면 되는데, 만약이라도 내가 이전부터 물려 있어가지고 지금 저점에 나는 수익 파티를 즐기지 못할 것 같다, 혹은 최근에 들어왔는데 아직 수익 못 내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지금 구간부터 여러분들 대기해야죠. 무슨 대기? 여기 물타기 들어가가지고 수익 크게 낼 대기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당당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 지금 삼성가에서 이슈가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인데요. 자, 뉴스 보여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이랜시스 먼저 프로그램에서 검색 돌려놓고 들어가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보유 종목들도 이렇게 종목 검색하셔가지고 자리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다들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뉴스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삼성이 전 계열사의 로봇 자동화 도입을 가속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그 협력의 중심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는데 로봇 관련 종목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을 하겠다는 뜻이죠. 자, 그런데 이랜시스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이 테마에만 해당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냐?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 이랜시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삼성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감속기 관련된 부분들에서 이랜시스가 엄청난 주가 상승을 삼성 덕분에 만들어낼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프로그램에 이랜시스를 왜 돌렸냐면요, 그럼 매도 어디서 해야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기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들 지금 딱 볼까요? 자, 매수는 노란별 들어오는 시점, 매도는 보라색깔 별 골라가지고 매도하면 됩니다. 고점 부분을 딱딱 집어내주고 있죠. 자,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한참 떨어지다가 기술 반등 나오는 구간 보라색 별이 잡아주고요. 그 다음 매수 신호 들어오고 요번에 파동적인 상승 나오기 시작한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 이 이랜시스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할지 뻔하죠? 그죠? 요 보라색 별 뜰 때 매도하면 된다. 근데 제가 이랜시스 동영상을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챙겨가십시오. 010-5741-1740 번호로 구독 버튼 누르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여러분들께 이 프로그램 100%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자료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통상 한두 시간 이내에 여러분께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24시간이 넘어가게 된다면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다 드리고 있기 때문이니까요. 제가 그래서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010-5741-1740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셨는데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돈 주세요, 그래야 쓸 수 있어요 라고 한다면 신고하십시오. 저는 답장으로 여러분들께 그냥 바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자료 드립니다. 자, 이렇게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같은 경우에 지금 이랜시스는 삼성에다가 로봇 관련해서 감속기 납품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라는 것이 나오는 기업이에요. 이 실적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실적을 바탕으로 적정 가격을 산출할 수가 있죠. 최근 우리나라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미국 주식에서도 적정 가격이 현재가 대비 저평가되어 있는, 쉽게 말하자면 현재가가 적정 가격보다 높아서 고평가가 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통상적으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 자산, 내 소중한 돈 지키려면 이 적정 가격 계산을 할 수 있어야 한다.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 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대응 가능하시게끔 이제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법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빨간 구름과 기준선을 뚫었습니다. 따라서 이 선을 지켜주다가 이렇게 나오는 확률이 가장 베스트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보시면은 파란 구름이 상당히 가파르게 사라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렇게 급등하는 캔들 흐름을 이렇게 한번 보여주면서 막히더라도 이렇게 보여주고 눌리는 게 가장 저는 베스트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럼 눌린 이후에 다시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혼자서도 충분히 대응 가능하실 거라고 보고요. 요 자리를 이탈해서는 안 됩니다. 이탈 금지. 여기 이탈하게 되면은 저 밑에까지 지하실 팔 수도 있으니까 이탈 금지, 손절 필수, 이렇게 여러분들 좀 대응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요 정도 이야기 드리면 여러분들 아마 스스로 대응 가능하실 건데, 내가 주식 초보자인데 도대체 혼자서 어떻게 대응을 하라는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마 분명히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게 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 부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30만원 상당의 주식 분석 프로그램 제가 직접 코딩해서 판매를 계획 중인 제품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드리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 완성본의 디버깅을 위해서 구독자분들께 이 프로토타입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이 최종본이 완성되는 시점에는 이벤트를 종료할 예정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프로그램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사용해 보시면서 수익 내시는데 충분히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버그가 있는 부분을 저에게 따로 이야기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프로토타입의 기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정석이죠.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분석을 모두 이 프로그램 안에서 진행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010-5741-1740번호 제 핸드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정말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드리도록 할 거예요. 010-5741-1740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이거 성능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려보자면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나라 조선 관련 종목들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이 HJ중공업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HJ중공업 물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앞서 안내드렸던 대로 타점 잡고 들어가셔도 좋겠지만 이 종목의 적정 가격은 어디인지, 차트 대응을 하는 건지 매집 대응을 하는 건지, 이 종목의 대장은 누군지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 들어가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나온다. 타점 예측 신호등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면 우리는 빨, 노, 파 세 가지 신호등을 바탕으로 언제 진입을 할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빨간불에는 멈춰서야 하고 파란불에 움직여야 하겠죠. 자, 빨간불이 아닌 이 주황색 불이 들어왔던 요 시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려 보니까 대략적으로 25년도 9월이 되기 직전 타이밍에 우리가 진입할 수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부분 주황색으로 변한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그러면 9월이 되기 직전 요때쯤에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마침 이 자리에 매수 신호가 들어있고 이 자리가 7,600원 부근인데 이 종목의 예상 PER 기준으로 8,000원이 적정 주가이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매집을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끌고 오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를 제외하고 외국인 투자자와 연기금 투자자, 금융 투자자, 투신 투자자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홀딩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요것만 봤을 때는 딱히 별로 끌리는 것 같지 않은데요. 그리고 이런 건전한 종목들 말고 어떤 테마성이 높은 종목들은 안 먹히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대왕고래에 대한 이야기를 강하게 끌어나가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었던 한국가스공사, 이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에서 뻘겋게 물들고 강한 상승이 나타났는데요. 이 종목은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 고점 자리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당연하게도 여기에서 검색란에 한국가스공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여러분들 자동으로 이렇게 종목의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계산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에서 분석 버튼을 클릭한 이후에 저는 10년치를 권장드리는데요. 10년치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하고 타점 분석이 나오는데요. 이거 생각보다 별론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쪽에 보시면 매수 매도 신호를 급등락 관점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때요? 바로 바뀌죠? 자, 여러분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했어야 되겠습니까? 답은 너무나도 뻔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전혀 성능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010-5741-1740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이 링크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한국가스공사는 어때요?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뀌어가는 중이에요. 그죠? 자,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매집을 좀 해봐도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우측에 한국가스공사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라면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한국가스공사 영상 꼭 참고하시면서 구독 버튼 누르시기 바라고, 구독 누르신 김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프로그램은 제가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나는 근데 어떤 종목이 좋은 건지 잘 구분 못할 것 같은데 어떤 후보군을 추려야 할지 감이 안 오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이 회심의 일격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검증된 방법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을 따라 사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라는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2025년 7월 21일자로 연구하고 시뮬레이션 하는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는 방법, 자, 요런 방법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요 방법을 사용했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 해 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매매 기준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을 적용해 봤더니 수익이 항상 시장 대비 overperform 하더라, overshooting을 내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제가 여기에 필터링을 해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이 되게 올려놨습니다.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증권 믿어볼만 하겠죠? 자동으로 필터링 해주는 기능이 여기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보셔라. 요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나가는 거. 010-5741-1740 번호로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왜 100% 무료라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실 거니까 100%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보유 종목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 충분하게 올바른 대응 그리고 기준을 가지고 대응해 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앞날이 짱짱해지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